브라질하고 러시아 비교해서 이번 월드컵은 어땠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네, 오히려 뭔가 기대도 됐고, 그러니까 준비 과정도 되게 좋았고, 그러니까 느낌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안 좋은 느낌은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되게 느낌이 좋았고, 또 그 느낌, 좋은 느낌이 잘 이어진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어요.
신기가 날 거라고 딱 예상했어요. 우리 다 진짜 어렵게 봤거든. 우루과이, 포르투갈.
그러니까 분명히 어려울 거라고는 저도 사실 생각은 했는데, 근데 반대로 이제 그래도 가능은 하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들었거든요.
음. 언제 경기죠?
경기 전에.
대전부터?
네.
대전부터?
뭔가 페이스도 너무 좋았고 또 선수들이 워낙 그 대표팀에서 하고자 하는 게 너무 워낙 뚜렷했기 때문에 되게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세 번째라 그런 거예요? 아니면 이번 대표팀이라 그런 거예요? 몇 번?
이번 대표팀이었던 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뭔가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되게 자신 있어 하는 게 보였고 뭔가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운동장에서 운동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게 되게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울산 담당을 했거든요.
네.
올해 우승했잖아요. 시경하고 같이. 근데 제가 이번에 걱정했던 게 뭐냐면 공경원하고 이게 경쟁이 원래는 안 될 거로 생각했는데 마지막에는 이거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까지 본인은 그때 뭐 그런 주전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기사를 몇 개 보긴 했거든요.
우리는 안 썼어.
네.
<laughs> 어, 어,
네, 보긴 했는데 아니, 뭔가 그냥 충분히 경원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은 또 경원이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거나 또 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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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뿐만 아니라 다른 포지션도 그런 경쟁 얘기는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포지션이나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고 근데 또 경기를 무조건 뛰어야겠다는 욕망도 있었고 물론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렇죠.
그 어느 누구보다 잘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계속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올해 너무 너무 근데 시즌이 빡셌잖아요.
그렇죠.
네, 그 힘들지 않았어요, 솔직히. 월드컵까지 오는 과정이.
K리그 힘들죠?
그렇죠. 네, 은근히 좀 힘들던데요. 그러니까 좀 환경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많더라고요. 네, 그런 게 좀 아쉽죠.
어, 울산 우승했을 때랑 16강 딱 통과했을 때랑 어땠어요? 그 기분의 차이 뭐 경중을 가리기 어렵겠지만.
일단 울산 우승했을 때는 뭔가 저는 사실 이제 1년 차였고
음,
이게 준우승을 했다는 거를 겪어보지 못했었고 울산이 같이 팀의 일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이번에는 한 시즌을 달려오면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격차도 있었잖아요. 승점 격차도 전북이랑 어느 정도 있었고 물론 마지막에 조금 좁혀지긴 했지만 근데 이걸 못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 먼저 들었고요. 그게 준우승의 징크스라든지 그런 꼬리표가 붙었었잖아요, 울산에. 또 막판만 되면 뒤집힌다든지 그런 꼬리표가 있었는데 저는 그런 얘기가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워낙 승점 차이도 벌어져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냥 저희가 우승할 것 같았어요. <laughs> 우승할 것 같았고 뭔가 그냥 준우승의 실패를 제가 안 겪어봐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불안한 것도 없었고.
난 되게 불안했거든. <laughs> 마지막에.
근데 이게 어쨌든 1점, 2점 차로 이기고 있어도 유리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혀 3점 차, 4점 차 이렇게 났었기 때문에 전혀 불안함이 사실 없었어요.
음. 오히려 예상 못했던 거는 16강이었고 오히려. 어.
그렇죠. 이제 오히려 준우승을 한다는 게 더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예상 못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예상을 못했다기보다는 뭔가 설마?
음, 음,
네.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가능성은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컸죠.
벤투 감독은 어땠어요? 벤투 감독님은?
감독님이요?
네.
뭐 어떤
그러니까 스타일이나 이게 뭐 그전에 브라질이나 홍명보 감독님도 있었고 신태용 감독님도 있었고 근데 이번 벤투 감독 외국인 감독이었잖아요. 그게 어떤 선수적으로 차이가 있는지 그 스타일이 어땠는지 뭐 짧게 뭐 특색 있는 부분이 있었던 건지.
일단 뭐 축구 스타일은 뭐 저희 선수들뿐만 아니라 뭐 워낙 잘 아실 테지만 뭐 빌드업을 워낙 좋아하는 감독님이시고 또 뭐 다른 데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또 지고 있을 때도 쓸데없는 시간 롱킥하면서 쓸데없는 시간 보내지 말라고 저희가 연습하지 않은 거 하지 말자고 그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 거 워낙 특색이 있으시고 그거에 대해서 워낙 자신감이 있어 하셨기 때문에 뭐 또 그런 것도 있고 또 운동장 밖에서는 되게 선수 생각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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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시간 같은 거, 뭐 스케줄 시간 같은 것도 그렇고 선수들이 이동하는 시간, 뭐 훈련 시간 심지어 뭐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 같은 거, 그리고 선수 의견을 무조건 들으시고 그거에 분명히 반응을 해주시고 또 선수가 의견을 했는데 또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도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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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꼭 받아들이시고 이해를 못하셔도 선수 편에 서서 이해를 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음,
또 그런 스타일의 감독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수들이 더 많이 믿고 따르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오히려 외적인 부분이 더 컸네요.
그쵸.
예, 예. 저도 밖에서 막 듣기로는 이 프로그램 같은 것도 유럽이랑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이거는 뭐 리피 감독이 워낙 그쪽으로 대가니까 비교하면 좀 어땠었어요?
리피 감독님 같은 경우는 되게 뭔가 그래도 되게 심플했어요. 프로그램 자체가.
음, 음,
저희가 정말 전술적으로 딱 정해진 거 한두 개 이외에는 되게 자유로웠고
음,
워낙 그때는 그리고 상대적으로 선수들의 능력도 좋았고 했기 때문에 뭔가 단순하면서도 그거에 대한 정해진 거에 대해 안에서는 정말 확실하게 해주길 바랬던 거. 벤투 감독님은 되게 진짜 세밀하고 구체적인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말씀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해야 이런 빌드업을 잘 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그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좀 있지 않을까.
음,
이렇게 월드컵 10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제가 알기로는 홍명보 감독 이후로 아마 처음인 걸로 알고 기록을 살펴봐야겠지만은 그런 비결은 어디 있다 생각하세요?
글쎄요. <laughs> 이제 일단 운이 좋아야 되고 <laughs> 일단 운은 따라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운은 따라줘야 되고 근데 그 안에서 이제 노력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이제 축구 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가 부족한 점을 그래도 자신은 어느 정도 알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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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헤딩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뭐 순발력이 부족하다든지 그러면은 그거를 매 순간 좀 발전시켜야겠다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좀 체질이 좀 되게 살도 좀 많이 붙고 좀 쉬면은 좀 살이 좀 찌는 체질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저는 시즌 중에 항상 이제 그 식단 관리를 좀 많이 해요.
식단 관리 확실하게 하구나. 음.
그렇지 않으면 또 시즌 중에도 저는 먹으면 찌더라고요.
아, 진짜?
네네.
오,
그래서 그런 게 사실 1년 내내 한다는 게 너무 힘든데 또 그걸 안 하면 또 축구 선수로 또 금방 없어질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게 이제 좀 그러기 싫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유지를 잘 해야 되지 않나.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어, 못 찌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아, 그게 제일 컸다. 홍정호 선수가 부러워하지 않아요?
정호요? 아, 근데 정호도 어떻게 보면은 친구인데 되게 항상 응원 메시지를 항상 보내줘요.
음,
예.
음.
음,
항상 보내주고 정말 좀 진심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착해, 착해.
예. 문자 하나하나에 예. 되게 항상 응원해주고 뭐 또 중요한 경기 있으면 잘하라고 연락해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호날두가 그렇게 어시스트 해줄 줄 알았어요?
아니, 솔직히 호날두인지도 몰랐어요. 막 이렇게 우당탕탕 하다가
그렇지. <laughs> 우리도 몰랐어. 오!
돌려보니까
예, 진짜 우당탕탕 하다가 이제 공이 떨어지고 그 공이 제 앞에 와서 어떻게 골까지 이어졌는데 뭐 누구 맞은지도 사실 몰랐고 근데 이제 끝나고 영상 보고 그러니까 영상 보기 전에 이제 선수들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음. 음. 음.
끝나고.
아니, 세 경기를 다 같은 데서 뛰었잖아요. 그게 좀 도움이 됐어요? 어땠어요?
Education City.
저희 팀한테는 그래도 좋은 긍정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무래도 잔디 상태도 그렇고 그 경기장 분위기도 그렇고 뭔가 익숙해져 있잖아요.
음.
점점 하면 할수록 그런 게 아무래도 좀 영향이 없지는 않거든요, 사실.
음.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다 다른 구장에서 하는 게 좋다.
기분 전환이에요.
뭐 기분 전환도 있고 되게 어떻게 보면은 월드컵에서 많은 경기장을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뭔가 근데 이제 선수들 전체적으로 팀을 생각했을 때는 그게 훨씬 유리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또 한 군데는 심지어 뭐 컨테이너
네, 그치,
그 구치소.
붙여서
우리 지금 건설로 갈게.
거기만 에어컨이 없어.
약간 거기 확실히 습하더라고요.
예, 그쵸. 다 그래서 더 힘들었다 그러던데. 예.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또 경기를 에어컨 키고만 하다가 또 에어컨 없는 데서 딱 하려니까 뭔가 딱 몸풀 때부터 뭔가 습하고 확실히 그 전 경기장보다는 덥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저희 우리 밖에서 경기했을 때는 조별리그 세 경기 모든 걸 쏟아 부어가지고 16강전 때는 체력적으로 다들 황인범부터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쵸. 아무래도 뭐 수비수들도 수비수인데 앞에 공격수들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예, 워낙 예선 때 워낙 많이 뛰었고 좀 진짜 뒤에서 좀 지켜 같이 플레이를 했지만 되게 안쓰럽더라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진짜 막 이게 가까이서 뛰는 사람은 얼굴이 보이잖아요, 서로.
그렇죠.
근데
뒷모습만 보니까.
진짜 막 얼굴이 약간 허해져 있고 막.
<laughs> 붕 떠 있고.
<laughs> 네.
카타르 월드컵은 어땠어요? 그러니까 팀적으로 말고 그 우리 브라질도 해봤고 러시아도 해봤고 땅덩이 큰 데서 해보고 좁은 데서도 해봤잖아요.
네네.
어땠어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이 이동이 없다는 거.
음,
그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음,
뭐 거기에 있을 때도 이제 브라질전이 끝나고 뭐 선수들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밥 먹으면서 뭐 고생했다고 얘기하면서 한 얘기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아시아 팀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유럽 팀보다 약팀이고 유럽 팀들보다 더 많이 뛰어야 경기를 어떻게 보면은 이길 수 있고 근데 거기다가 이동까지 한다면 정말 이 아시안 팀한테는 좀 불리하지 않았나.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아시아 팀들이 되게 선전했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동이 없다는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딱 브라질전 끝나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개인적으로. 아, 또 끝났구나. 아니면 이번이 마지막 월드컵일까? 하는 생각이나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그러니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보다는 뭔가 좀 아쉬움이 되게 컸어요.
음.
그러니까 뭐 경기에 져서 아쉬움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냥 이 친구들이랑 같은 멤버로 모여서 또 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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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뭔가 이 친구들이랑 또 물론 만나는 선수들도 있겠지만 또 헤어져야 되는 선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게 좀 그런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김영권 선수의 현역 생활 90분을 놓고 보면 지금 한 몇 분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이제 한 후반 한 70분 정도는 되지 않았나.
70분. 4년에도 나와야지 월드컵. <laughs>
와, 쉽지 않을 것 같지만 뭐 도전은 해봐야겠죠.
그렇지, 도전해야지.
네.
어차피 내년에도 울산이 우승 목표죠? 일단.
당연하죠.
아침, 뭐 리그예요, 아침이에요? 뭐가 더 좀 의미 있어요?
아무래도 리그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리그가 또 2년 연속 우승하는 건 또 당연히 큰 더 의미가 있는 거고.
그래도 한국에서 하는 게 더 재밌죠.
축구적으로요?
네, 뭐 축구적으로.
어렵지.
더 어려워요.
아니, 힘든 것 같아요.
K리그 어렵지.
예. 뭔가 부담감도 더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책임감도 생기고 또 워낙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또 그 기대에 부응하기가 좀 많이 부담이 되더라고요. 근데 또 아무래도 외국에 있으면 사실 그런 부담보다는 그냥 예, 외국인 용병
지금 외국인이니까.
나만 잘하면 되는.
입장에서 일단 뭐 저를 우선으로 생각해서 제가 이제 경기력이 먼저 좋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좀 힘들죠, K리그가.
카타르에서 지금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딱 하나만 꼽자면 어떤 장면이에요?
아무래도 16강 진출?
골 넣는 거 말고?
골 넣는 것보다 16강 진출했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때
근데
그때
돌아가면서 기다리고 있고.
기다리고 있을 때 그때는 딱 확정 났을 때는 진짜 되게 좋더라고요.
어땠어요? 좋았어요? 아니면은 아, 뭔가 숙제를 하나 해결한 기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되게 행복하고 기쁜 일이지만 아, 다행이다 <laughs> 라는 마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뭐 저뿐만 아니라 진짜 저희 선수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한국 진짜 온 국민이 바라던 거였잖아요, 16강이라는 건. 근데 또 그게 또 이루어졌을 때는 그래도 아, 다행이다. 진짜 그게 이루어져서 다행이다라는 게 가장 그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본인이 느끼기에 이번이 최강이었어요? 그 팀, 최강팀이었어요? 세 번째 월드컵인데.
뭐 물론 멤버도 멤버지만 가장 조직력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번에.
그 준비를 하면서 저희도 바깥에서 봤을 때 사실 저희가 항상 다른 팀에 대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팀이 있으면 우루과이가 있다 그러면 누가 잘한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3백을 써야지 뭐 이런 식으로 맞춤형 전술을 항상 썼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계속해서 우리 것만 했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근데 그 전에 월드컵 준비했던 거랑 달랐잖아요. 보면서 아씨 이래도 되나? 우리가 진짜 우리 것만 믿고 해도 되나? 이런 불안감은 안 들었었어요.
일단 감독님부터가 그런 불안감이 없으시던데요. <laughs> 외부의 말은 전혀 먹히지도 않고 <laughs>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또 저희 선수들한테 또 말씀해 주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외부는 또 저희가 컨트롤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우리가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할 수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내부적인 것만 잘 하자고, 내부적인 게 가장 중요하다. 선수들 믿음이라든지 준비하는 과정을 믿음이라든지 그런 부분만 잘 준비한다면 분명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말자고 얘기를 하셨고, 근데 감독님부터가 전혀 그런 거에 신경 쓰지 않는 게 보이니까 선수들도 되게 그냥 그러려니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 흔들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또 선수들도 흔들리지 않았나, 흔들리지 않지 않았나.
이번 월드컵은 진짜 즐기신 것 같아요. 맨날 즐기자는 얘기 하잖아요, 선수들끼리. 어땠어요? 즐긴 것 같았어요?
감독님이 일단 카타르 현지 넘어가서부터 더 장난도 많아지시고 선수들한테 더 웃으면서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저도 다른 데서 얘기하긴 했지만, 월드컵을 진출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감이나 압박감을 받을 수 있다, 충분히. 근데 월드컵에 진출했는데 더 이상 우리가 부담감이랑 압박감을 왜 받아야 되는지 자기도 이해 못한다고 말씀하셨고, 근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아요. 진짜 이렇게 정말 큰 무대에 와서 물론 그런 압박감과 부담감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이 이상의 무대는 사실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너무 후회스럽게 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저희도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그래서 훈련 중에 더 장난도 많이 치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반대로 일본 축구는 어땠어요? 일본 축구를 너무 잘 알고 있고, 근데 일본은 8강을 목표로 했고, 정말 가까이 갔었고, 근데 이렇게 보면, 아, 정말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격차가 더 많이 벌어졌다는 생각하거든요.
격차라기보다는 워낙 또 스타일도 좀 다르고 선수 구성도 달랐기 때문에 격차라기보다는, 근데 항상 저희 전날 경기를 했잖아요, 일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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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근데 되게 인정해야 될 부분은 인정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든 게 되게 또 일본 선수들이 또 멘탈적으로도 준비도 많이 한 것 같고 되게 열심히도 하고 투지도 있고 거기에 이제 기술력도 있다 보니 선수들이 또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내지 않았나 해서 저희 한국 대표팀 선수들도 되게 다 많이 인정했어요.
음, 음, 음,
대단하다고. 일본 대표팀도 대단하고 근데 또 거기에 또 지면 안 되잖아요, 대표팀이.
그렇지, 그렇지. 음,
또 그렇기 때문에 더 자극도 받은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음.
16강 이후로 우리가 뭐 몇 번 얘기도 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16강 이상을 가기 위해서 뭘 지금 준비해야 될까요?
이제 저도 많은 데서 얘기를 했지만 이제 토너먼트에서 이제 예선과는 다르게 또 단판 승부잖아요. 예선은 저희가 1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느꼈고, 근데 이제 토너먼트에서는 정말 어떻게 한 번만 실수해도 또 떨어지는 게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토너먼트에서 좀 버티고 저희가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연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또 필요할 것 같아요. 또 목표를 조금 더 크게 갖고 선수들이 그런 부분까지 잘 생각해서, 물론 당장의 예선이 중요하겠지만 또 저희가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토너먼트에 올라갔을 때 그 토너먼트에서 승리하는 연습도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한국 축구에서 거의 없어요. 올림픽 메달도 따봤고 아시안게임 메달도 따봤고 그리고 금메달 아니었지만 그리고 월드 16강도 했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도 먹어봤고 이제 이룰 목표 뭐가 있을까요? 딱 목표 뭐가 있어요?
이제 아시안컵 하나 남지 않았을까요? 컵 우승이 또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 또 아시아에서 또 우승을 한다는 거는 진짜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아직 그 자리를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당장에 또 1년 후에 또 아시안컵이 열리는데 거기에 또 포커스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은퇴한 다음에 지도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아직?
글쎄요. 일단은 자격증은 따놓으려고요.
그렇지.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자격증.
아니, 이 풍부한 경험을 애들 가르쳐줘야지.
근데 제가 또 많은 지도자분들을 경험해봤지만 또 선수 때 잘한다고 또 감독님을 잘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또 뭐 선수랑 감독님의 위치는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뭐 만약에 하게 된다면 정말 좋은 지도자가 되도록 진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죠.
그 달라요.